안녕하십니까? 시기의 오만가지 서범식입니다. 오늘은 맹자가 말한 아주 유명한 구절 별어금수, 즉 사람이 짐승과 무엇이 다른가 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이 말의 정확한 의미와 맹자가 왜 이런 말을 했는지, 나는 짐승 금과 뛰는 짐승 수와의 차이, 그리고 현대적으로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이 네 가지를 중심으로 아주 쉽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지소위 별어금수자 기희하고 서민거지하고 군자 존지라. 우리말로 풀어보면 사람이 금수와 구별이 되는 까닭이 아주 적을 뿐이다. 평범한 사람들은 그것을 버리지만 군자는 그것을 지킨다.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말이 바로 별어금수라는 말입니다. 맹자는 사람도 먹고 자고 번식하는 점에서는 짐승과 다르지 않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딱 한 가지 아주 작은 차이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도덕적 마음, 즉 사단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사단이란 무엇일까요? 사단은 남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 측은지심, 옳지 않음을 부끄러워하는 마음, 수오지심, 양보하고 사양하는 마음, 사양지심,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마음, 시비지심을 말하는 것입니다. 맹자에 따르면 이 네 가지 마음이 바로 사람을 사람답게 만드는 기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별어금수라는 말은 사람은 짐승과 다른 이런 도덕적 마음 하나로 구별이 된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표현이 하나 더 나옵니다. 겨우, 조금, 거의 없다라는 뜻의 기희입니다. 즉 사람이 짐승과 다른 점은 눈에 잘 보이지 않는 만큼 작지만 그 작고 작은 차이가 세상을 바꾼다는 뜻입니다. 맹자는 인간의 도덕적 마음이 크고 거창한 것이 아니라 아주 작은 싹 같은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이제 두 번째 구절을 살펴보겠습니다. 서민거지라. 보통 사람들은 그것을 버리고 군자 존지라. 군자는 그것을 지킨다. 맹자는 인간에게 본래 선한 마음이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현실과 욕심 때문에 그것을 잊고 산다고 말했습니다. 반면에 군자는 아주 작은 마음이라도 소중히 여기고 매일매일 그것을 살려내는 사람입니다. 별어금수에서 중요한 단어는 바로 금수입니다. 금은 새, 즉 하늘을 나는 짐승을 말하는 것이고, 수는 네 발로 달리는 포유류, 즉 땅에 살고 있는 짐승을 뜻합니다. 금과 수 두 글자를 합치면 동물 전체를 의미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맹자가 굳이 금수라고 표현한 이유는 아주 명확합니다. 새는 본능에 따라 날고 짐승은 본능에 따라서 뛰며 살아남기 위해서 먹고 공격하고 도망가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즉 금수의 행동은 본능적인 것입니다. 생존과 욕구에만 충실할 뿐인지 도덕과 양심, 판단과 같은 개념은 아예 없습니다. 맹자가 말한 사람과 금수의 차이는 바로 이 본능적 행동과 도덕적 판단의 차이입니다. 사람이 금수처럼 본능만 따라서 살면 아무리 말하고 도구를 사용을 해도 결국 금수와 다를 것이 없습니다. 반대로 양심과 도리를 조금이라도 지키면 그 순간 인간다운 삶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이제 이 고전적 가르침을 현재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할까요? 남이 보지 않으니까 해도 되겠지. 바로 금수적 사고입니다. 어, 이건 아닌데 하는 마음이 들기 시작하면 그 작은 마음을 지키는 것이 바로 금수와 다른 별어금수가 되는 것입니다. 돈과 이익 그리고 자리와 감정 때문에 양심을 버리면 금수의 방향으로 가는 것입니다. 반대로 양보하고 부끄러워하고 남을 살피는 작은 마음이 있게 되면 그게 바로 사람다운 길로 가는 것입니다. 맹자가 말한 별어금수는 사람이 거창한 철학이나 지식을 가져서 짐승과 다른 것이 아니라 아주 사소해 보이는 도덕의 싹을 지키느냐 버리느냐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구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당신은 오늘 그 작은 마음 하나를 지켰습니까? 아니면 버렸습니까? 이 질문은 이천 년이 지난 오늘에도 그대로 유효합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시기의 오만가지 서범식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